자, 천삼백이십구 번 보자. 음. 자연수 n에 대하여 어, n은 사보다 크거나 같다이고 어, 집합, 집합 large, large 에이엔. large 에이엔은, large 에이엔은 원소가 x인데 그 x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대각선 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길이의 종류 이러면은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똑같은 길이는 집합에서는 똑같은 길이는 생략하잖아. 만약에 이게 종류가 길이가 일, 일 있으면 집합 안에 일, 일 이런 집합은 없죠. 어, 똑같은 원소는 생략을 하니까, 그지? 생략을 하니까 서로 다른 게 오려면 서로 다른 길이의 종류가 있어야 다르게 올 수 있지. 음. 그래서 어쨌든 어, small an, small an을 large an, large an의 원소의 개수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그래서 내가 지금 요게 이렇게 어, 그림을 한번 좀 그려봤는데 맨 위에 있는 건 n 값이 이게 얼마야? n 값이 사일 때 스타트니까 그 다음에 얘는 오일 때, 육일 때, 아, 칠일 때, 팔일 때까지 그려봤어요. 이러면은 규칙이 나오거든. 자, 어쨌든 보면은 사각형이야, 사각형. 사각형의 이제 어, 이게 지금 정 n각형이거든요. 정 n각형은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점을 찍고 하는 게 좀 편해. 사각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양쪽에 하나를 잡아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좌우 대칭으로 이렇게 네 개를 잡으면 사각형이 되고요. 정 n각형이니까 이 대각선의 길이, 뭐 정 n각형 아니어도 사각형은 아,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는 두 개를 그을 수 있지만 사실은 한 종류예요. 한 종류. 한 종류니까 에이포죠. 이건 사각형, n이 사이니까 에이포라고 하는 건 대각선 길이의 종류를 원소로 하는 집합. 그 원소의 개수는 한 개라는 거예요. 한 개. 그러니까 요 n 개수 누구? 에이포, large 에이포의 원소의 개수를 small 에이포라고 했으니까 small 에이포는 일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오각형이야. 오각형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아, 위아래를 그리고 좌우 똑같은 개수가 아니거든요. 다섯 개잖아요. 홀수잖아. 홀수는 위아래를 배치를 하고 양옆을 배치할 수가 없어. 짝수, 사각형은 이게 사실은 원래 이렇게 좀 꺾어서 그려야 돼. 위아래라고 두고 좌우 하나씩 대칭으로 그릴 수 있는 건 짝수고요. 홀수는 제일 최상단에 하나를 잡고, 하나를 잡으면 다섯 개 중에 하나 썼으니까 네 개 남았잖아요. 그지? 그 네 개를 좌우 대칭으로 두 개, 두 개 이렇게 배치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게 대각선으로 원, 투 하지만 대각선 길이는 이게 똑같은 길이잖아요. 이게 그죠? 음.
그래서 한 종류야, 한 종류. 한 종류니까 얘도 에이 파이브, small 에이 파이브도 일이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그 다음 육각형은 이게 위, 아래를 잡고 좌우 대칭이 되죠. 하나, 하나 하면 네 개 남으니까 둘, 둘 이렇게 배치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경우가 중요한 거야. 지금 처음에는 대각선의 종류가 한 종류밖에 없었지만 이제 종류가 늘어나요. 그 종류가 늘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 짝수일 때 대각선 종류가 늘어날 수 있어. 짝수일 때. 짝수일 때. 그 이유는 이렇게 세로로 선을 그어서 좌우 대칭일 때만 늘어나요. 이 세로로 된 게 새로 만들어진 어, 대각선의 길이가 됩니다. 어떤 건지 이제 뒤에 거 하면서 계속 보여줄게. 하나 새로 만들어줬고 얘네 둘 좌우는 똑같은 거니까 실제로는 종류가 다른 건 두 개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대각선 길이는 두 종류이고 어, 그래서 small 에이 식스는 <clears throat> 이다. 이렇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일곱 개도 마찬가지야. 일곱 개도 의미가 없는 게 이 빨강색 종류가 좌우로 뿌려져서, 그러니까 일곱 개라는 건 하나를 여기 잡고 세 개, 세 개 놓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각선 요렇게 원, 투 만들었지만 실제로 요 두 개의 길이와 요 두 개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다른 종류는 이렇게 두 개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대각선 길이는 두 종류가 되고 이번에 에이 세븐도 이가 되는 거야. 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 팔, 여덟 번째. 여덟 번째가 비로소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지금 세로로 그을 수가 없었죠. 왜? 위, 아래 두 개를 하고 좌우 대칭이 될 수가 없어. 하나만 하고 좌우 대칭으로 세 개, 세 개. 왜? 홀수니까. 짝수는 위, 아래 하나씩 하고 좌우 대칭으로 세 개, 세 개 해도 되죠. 여덟 개는. 그래서 여덟 개가 되는 순간 여기 똑같은 대각선 두 개가 만들어지고 세로로 새로운 게 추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짝수일 때 개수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각선 길이는 세 종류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아홉 번째는 안 해봐도 알아. 아홉 번째는 어떻게 돼? 여덟 번째하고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개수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이 해보면 파란 게 두 개, 빨간 게 두 개, 주황 게 두 개가 만들어져서 여섯 개의 대각선을 그리지만 종류는 세 종류가 돼서 아홉 번째도 어, 에이 아홉, 에이 구는 삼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이야기를 하면 지금 여기에 보면 시그마, 시그마 사부터 이십오예요. 사부터 이십오. 그럼 얘는 몇 개의 대각선, 아니, 그러니까 대각선이래. 몇 개의 도형을 가지고 우리가 사각형부터 지금 이십오각형까지 가고 싶은 거야. 사각형부터 이십오각형까지. 오케이? 그럼 이게 몇 개냐, 원소. 이게 지금 A 몇 개냐? 에이 사, 에이 오 해가지고 점점점에서 에이 이십오까지 가는 건데, 그럼 이건 마지막에서 처음을 빼고 일을 더하면 되잖아요. 마지막에서 처음 빼고 일을 더하면 이게 스물두 개라고.
총 스물두 개인데 근데 이제 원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가 알아요. 어떻게 알아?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이렇게 나온다고. 대각선 직접 여러분이 구해보면 알았지? 그래서 에이 사가 일, 그리고 일, 이, 이, 삼, 삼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스물두 개가 나온다는 건 한 쌍이 나오고 또 한 쌍이 나오고 이런 거니까 마지막에는 열한 쌍이 나와야 되니까 십일 더하기 십일 이렇게 된 게 합치면 이게 스물두 개라고 얘가. 응? 이렇게 해도 또 스물두 개라고. 그럼 얘 스물두 개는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정답이 나올 건데 얘가 어떻게 나올 거냐면 모두 두 개씩 있으니까 두 개씩 묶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일까지 K라고 하면 일, 일, 뭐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이게 이렇게 쭉 합쳐지는 거지, 그지? 일부터 십일까지 합이 두 개씩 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이분의 십일, 십이 해서 백삼십이 개가 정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정리.